1979년 9월 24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난 김종민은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다채로운 삶 속에서 가장 큰 슬픔은 아마도 2009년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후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심과 대중의 압박에 직면했을 때였을 것이다. 김종민은 2000년 그룹 코요태에 합류하여 독특한 보컬과 역동적인 퍼포먼스 스타일 덕분에 빠르게 주목받는 멤버 중 한 명이 되었다. 하지만 2007년에 군에 입대하면서 그의 선수 생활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군 복무 후 그는 1박 2일에 복귀해 재미있고 순진하지만 사랑스러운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했다. 하지만 이번 컴백은 그가 기대했던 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대중과 일부 청중은 그가 더 이상 이전의 모습을 유지할 수 없을 것이라 주장하며 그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지능이 낮고 서투르고 2일 1박의 영구 멤버로 계속 활동할 만큼 힘이 세지 않다는 부정적인 댓글이 소셜미디어에 넘쳐났습니다. 이로 인해 김종민은 낮은 자존감과 가벼운 우울증에 빠졌다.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자신이 쇼에 부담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자신의 존재가 쇼의 질을 떨어뜨릴까봐 두려웠다고 말한 적이 있다. 이러한 슬픔은 외부의 압박에서 비롯될 뿐만 아니라 자신이 한때 청중이 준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의문을 품는 내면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쇼에서 탈락할 것이라는 소문에 직면했다. 2025년 방송된 라디오스타 특집에서 그는 시즌3에서 1박 2일에서 하차하라는 말을 들었지만 다른 멤버가 탈퇴하면서 계속 남게 됐다고 밝혔다. 그의 가장 큰 슬픔은 거부당했다는 느낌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즉시 증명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었습니다. 아무도 볼 수 없는 어둠 속에서 그가 흘린 눈물은 그가 조용히 견뎌낸 고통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나중에 그 어려운 시기를 극복했지만 의심과 압박으로 가득했던 그 시절의 기억은 김종민의 마음에 영원히 아물지 않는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슬픔은 개인적인 삶 속의 외로움으로 인해 더욱 커진다. 김종민은 유명한 아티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족이나 가까운 관계에 대해 거의 공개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문제로 친척들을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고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더욱 공허함을 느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김종민의 가장 큰 슬픔은 단지 특정한 사건이 아니라 그의 경력 중 가장 어려웠던 시기에 쌓인 압박감, 자기 의심, 고립감이었다고 할 수 있다. 김종민의 가수로서의 커리어는 찬란한 정점과 씁쓸한 실패가 뒤섞인 기복이 심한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엄정화, 이정현, 김완선 등 유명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하며 백댄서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2000년 코요태로 공식 데뷔하기 전 5년 동안 댄스 그룹 프렌즈의 멤버였다. 그의 합류는 그룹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고 코요태는 퓨어 러브와 패션과 같은 노래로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혼성 그룹 중 하나가 되었다. 코요태의 성공은 음악에만 기인하는 것이 아니라 친근하면서도 명랑한 퍼포먼스 스타일로 청중과 소통하는 능력에도 기인합니다. 여기서 김종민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김종민의 전성기는 아마도 2007년 1박 2일 고정 멤버로 합류했을 때였을 것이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톱 예능 스타로 거듭났고 시청자들에게 사랑받는 어리숙하지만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선보였다. 그는 2013년 SBS 연예대상 최우수상, 2015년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 특히 2016년 KBS 연예대상 대상을 포함한 많은 주요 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그가 이 쇼에서 거의 20년 동안 헌신하고 끊임없이 노력한 증거입니다. 그는 또한 오파 파인 스트렝스 2011, 살리고 달리고 2004 등의 솔로곡을 발표하며 코요태 밖에서도 그의 개인적인 음악적 재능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김종민의 경력은 실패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충격 중 하나는 앞서 언급했듯이 2009년에 군에서 전역한 후의 시기였습니다. 그는 시청자와 1박 2일 제작진으로부터 의심을 받았다. 그는 자신이 더 이상 그 프로그램에 적합하지 않다고 느끼고 포기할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강호동과의 대화에서 그는 정신적으로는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고백했지만 그냥 직업처럼 행동하라는 선배의 격려가 그를 지탱했다. 이 실패는 직업적 타격일 뿐만 아니라 그의 자존감에도 큰 타격이 되어 그는 외로움 속에서 여러 번 울기도 했습니다. 김종민을 울리기 위한 노력은 1박 2일에서 자신의 자리를 되찾는 데서 그치지 않았다. 그는 코요태에 처음 들어갔을 당시에는 백업 댄서에 불과했지만 다른 멤버들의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 쉬지 않고 연습해야 했다고 말한 적이 있다.
몇 시간에 걸친 보컬 연습, 음이 틀렸다는 비난, 자신이 임시 대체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 압박 때문에 그는 여러 번 울었습니다. 이후 2023년 그룹 원탑과 함께 놀면 뭐하니 등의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자신보다 어린 아티스트들과 작업하며 새로운 스타일에 적응하는 법을 익혀야 했다. 그러한 끈기는 때때로 그를 지치게 만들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전진하게 하는 동기가 됩니다. 또 다른 기억에 남는 순간은 2016년 대상을 받기 위해 무대에 섰을 때였습니다. 그는 수상 소감을 말하면서 목이 메어지며 자신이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은 청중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 눈물은 승리의 기쁨일 뿐만 아니라 수년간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노력한 끝에 얻은 안도감이기도 했습니다. 김종민의 선수 생활은 인내심, 열정, 그리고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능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김종민은 자신의 재능을 확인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모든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항상 큰 목표를 세웁니다. 그가 이루고자 하는 업적 중 하나는 한국 음악 산업에서 코요태의 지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가 그룹에 합류했을 때 그는 단순히 멤버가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코요태를 감정이 섞인 댄스 음악의 아이콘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었습니다. 김종민이 이끄는 코요태는 현대적인 아이돌 그룹은 아니지만 다양한 세대의 청중에게 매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코요태라는 이름이 잊혀지지 않도록 모든 공연, 모든 새로운 노래에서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그가 목표로 하는 또 다른 성과는 올라운드 엔터테이너가 되는 것입니다. 김종민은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MC, 코미디언, 청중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그가 1박 2일과 함께한 지 18년 2025년 기준이 됐다는 사실이 그 노력의 증거다. 그는 강호동, 이수근, 은지원 등 동료로부터 끊임없이 배우며 진행 실력과 빠른 반응력을 키우고 있다. 2016년 대상은 큰 이정표였지만 그는 여전히 대중의 마음속에 자신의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김종민은 또한 연예계의 개인적인 유산을 남기는 꿈을 꾸고 있다. 그는 미래의 사람들이 1박 2일을 언급할 때 자신을 이 쇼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물로 기억해 주기를 바란다는 바람을 표현한 적이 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그는 버스드에 참여하는 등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넷플릭스 2017, 나 원탑 그룹 2023. 그는 또한 나이가 장벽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하며 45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젊은이의 에너지로 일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마지막으로 김종민은 항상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청중이 무명 댄서에서 사랑받는 스타가 되기까지의 자신의 여정을 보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누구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기를 바랍니다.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저는 가장 똑똑하지도 않고 최고도 아니지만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한 인내는 그가 추구하는 가장 위대한 성취이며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추종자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종민은 한국 연예계에서 자신의 연애사를 비밀로 유지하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다. 그는 45세가 넘었지만 아직 독신이며 자신의 연애 생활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그는 활동 기간 동안 가수 신지 같은 그룹 코요태 출신나 배우 현영 등 동료와 사귀고 있다는 소문이 있었으나 그는 항상 이를 부인했고 그들은 단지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확답했다. 2017년 방송된 저스트 프렌즈에서 신지와 함께 태국으로 여행을 떠나 두 사람의 연애 의혹이 제기됐지만 양측 모두 웃어넘기며 오랜 친구 사이라고 주장했다. 김종민의 사랑에서 가장 큰 슬픔은 아마도 오랜 외로움일 것이다. 그는 한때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결혼하고 싶었지만 커리어와 명성에 대한 압박 때문에 진지한 연애를 하기 어려웠다고 밝힌 바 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사랑하고 싶지만 가끔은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없을까봐 두렵기도 합니다. 이 고백은 그가 적합한 사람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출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경우는 1박 2일에서 멤버들이 싱글이라고 놀리자 눈물을 흘린 적이 있다. 비록 그것은 단지 농담이었지만 그의 반응을 통해 청중은 그것이 정말로 슬픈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과거에 여러 번 연애를 했지만 바쁜 일정과 서로에게 시간을 할애하지 못해 모두 헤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 슬픔은 구체적인 이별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처럼 가족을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느끼는 공허함입니다. 하지만 김종민은 여전히 낙관적이다. 그는 종종 아직 시간이 있다며 농담을 하며 언젠가는 이상적인 파트너를 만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현재 그는 사랑을 찾는 대신 일과 부모님과 형제 자매를 포함한 작은 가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의 사랑에 대한 슬픔은 비극이라기보다는 늘 예술을 위해 삶을 사는 한 남자의 성숙 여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다. 김종민은 20년 이상의 연예계 경력을 바탕으로 국내에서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